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어느 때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만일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고 그의 사랑이 우리 안에 온전히 이루어지느니라. 아멘. 우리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을 아는 지식은 무엇인가, 하나님을 아는 지식은 무엇인가 라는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왜 우리가 서로 사랑을 해야 됩니까? 사랑을 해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오늘 본문은 아주 자세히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칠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래요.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에요. 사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우리도 하나님께 속한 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랑도 하나님께 속한 것이고 우리도 하나님께 속한 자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칠 절에서 우리는 하나님께로부터 태어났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닭에게 태어나면 닭이잖아요. 그리고 소에서 태어나면 송아지겠죠. 우리가 하나님께로부터 태어났으면 하나님의 자녀이죠. 하나님이 사랑이세요. 하나님의 자녀도 뭘까요? 사랑이죠. 하나님으로부터 태어난 사람은 뭘 알냐면 사랑을 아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 사랑하면 하나님을 아는 자요, 사랑하지 아니하면 하나님을 알지 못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자녀인가를 어떻게 알 수 있냐면 내가 사랑하는 삶을 통해서 살아갈 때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내가 깨닫게 되고요. 또 하나님을 알게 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젊은 사람들에게 아주 유명한 책이 하나 있죠. 제이아이 패커의 노인갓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으로 번역되어 있죠. 그 책의 내용은 하나님의 성품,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많은 내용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랑하는 것은요, 지식이 아니에요. 사랑하는 것은 하나님의 성품을 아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을 아는 것이 중요하잖아요. 하나님의 성품을 아는 것. 하나님은 거룩하시고 하나님은 선하시고 하나님은 사랑이 많으시고 하나님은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이것을 아는 것이요, 하나님을 아는 것이 아니에요. 오늘 본문은 말하기를 하나님을 아는 것은 뭐라고요? 사랑하는 거예요.
사랑할 때 하나님을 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사랑할 때 사랑의 눈물이 뭔지를 알아요. 사랑할 때 사랑이 왜 고통스러운지 알아요. 사랑할 때 사랑이 왜 위대한지 알아요. 사랑할 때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는가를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이 사랑이시기 때문이에요. 사랑은요, 추상적인 것이 아닙니다. 사랑은요, 신학도 아니에요. 사랑은요, 지식도 아닙니다. 사랑은요, 그저 언어가 아니에요. 사랑은 뭐요? 실제예요. 사랑은 현실이에요. 그렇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세요. 말로만 내가 너희들 사랑한다. 내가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그러면서 내가 너희들 사랑한다. 세상에 있는 사람들 내가 사랑한다. 이렇게 말로만 하셨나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의 사랑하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셔서 화목제물로 십자가에서 죽게 하셨어요. 왜요? 사랑하시기 때문에. 십자가는요, 하나님의 사랑의 실제를 보여주고 있는 것이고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인간의 몸을 입고 죄인의 몸을 입고 오신 것도 예수님의 사랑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사랑은요, 현실이에요. 사랑은요, 고통이 있고요, 현실적인 거예요. 특별히 어머님들이 자녀들을 사랑하잖아요. 사랑하는 게 쉬웠나요? 힘들었잖아요. 그래서 끝까지 사랑하려고 노력하고 품으려고 노력하고 어떻게 하든지 자녀의 인생을 살리고자. 사랑은 살리려고 하는 것이 죽이려고 하는 것 아니잖아요. 미움은 죽이고 박해하고 없애버리려고 하지만 사랑은 살리려고 하는 거잖아요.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예수님을 보내셨어요. 살리기 위해서 보내셨어요. 십자가에서 우리 주님은 실질적으로 고통을 당하셨어요. 십자가에서 예수님은 울부짖었어요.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고통 중에도 저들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셨어요. 사랑은요, 현실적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사랑하지 않고 살면요, 하나님을 알지 못해요. 내가 사랑하려고 내 십자가를 지면서 사랑하려고 하면요, 누구를 알아요? 하나님을 알아요. 아, 하나님의 사랑이 위대하구나. 하나님의 마음이 이런 마음이었겠구나. 하나님의 사랑이 이런 심령이었겠구나. 하나님이 이 자리에 이 순간에 이런 눈물이 있었겠구나. 그러면서 뭘 알아요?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심장, 하나님의 고통, 하나님의 참된 사랑을 알게 되는 줄 믿습니다. 요한은 그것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요한은 예수님의 사랑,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은 그저 추상적이고 지식이고 신학이 아니라는 거예요. 현실이라는 거예요. 실질적이라는 거예요. 너희가 한번 사랑해보라는 거예요. 서로 사랑해보면 하나님을 안다는 거예요.
사랑해 볼 때 내가 왜 태어났는지, 하나님께로부터 왔는지, 누구에게 속한 것인지 알게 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세상은 서로 미워하고 시기하고 질투하며 살아갑니다. 우리는 하나님께로부터 태어났고 하나님의 사람이요 하나님을 아는 자입니다. 이제는 하나님의 사랑을 아는 자로서 서로 사랑해 나가시는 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그것이 바로 사랑의 모습인 거예요. 우리가 서로 사랑할 때 세상 사람들은 하나님을 보지 못하였지만 우리의 사랑하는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이 이런 것이구나. 십자가의 사랑이 이런 것이구나. 정말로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셨다는 이 사랑이 이들의 모습을 통해서, 성도들의 모습을 통해서, 교인들의 모습을 통해서 알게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 서로 사랑함을 통해서, 형제들을 사랑함을 통해서 드러내시는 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우리가 믿음의 형제들을 사랑하는 것은요, 어, 힘들죠. 솔직히 힘들어요. 우리가 자식들도 사랑한 거, 내 옆에 있는 배우자를 사랑하는 것도 힘든데 남을 사랑하는 거, 남을 사랑하는 거 쉽지 않아요. 믿음의 형제들을 사랑하는 거 쉽지 않습니다. 나에게 고통을 주고 아픔을 주는 사람을 사랑하는 거 쉽지 않아요. 그런데 십 절에서는요, 하나님께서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먼저 사랑하셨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사랑하는 것은요, 그들이 나를 사랑하기 때문에, 내 믿음의 형제가 나를 먼저 사랑하기 때문에 사랑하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먼저 손을 내밀고, 내가 먼저 용서하고, 내가 먼저 사랑하시는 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요 하나님을 아는 사람인 것입니다. 또 믿음의 형제를 사랑하기 때문에 뭐가 있어요? 희생이 따르는 거예요. 살리기 위해서, 그 형제를 살리기 위해서, 그 믿음의 자매를 살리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죽으신 것처럼 십자가를 지는 고통이 있고 아픔이 있어요. 그것이 바로 진정한 사랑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사 독생자를 보내셔서 우리를 살리신 것처럼 믿음의 형제들을 살리고 사랑할 때 고통이 있고 아픔이 있더라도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그 사랑을 나의 몸속에, 나의 마음속에 가지고 사랑하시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저에게 사랑하는 마음을 주시옵소서. 이것은 추상적인 것이 아닙니다. 현실적인 것입니다. 우리가 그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서로 사랑함을 통해서 빛을 발하시는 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가시는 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 앞에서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는 것이 얼마나 위대하고 크신가를 깊이 깨닫는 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육체로 오셨습니다. 죄인의 몸을 입고 오셨습니다. 사랑한다, 사랑한다 말로만 하신 것이 아니라 진짜 우리와 똑같이 사셨고 우리의 고통의 소리를 들으셨고 우리의 아픔의 소리를 들으셨고 질병으로 신음하는 소리를 들으셨고 굶주려서 들판에 있는 사람들의 마음을 주께서 아셨고 또 외로워 힘들어하는 사람들의 마음을 아셨고 자녀들로 인하여서 고통하는 어머니, 아버지의 마음도 아셨고 끊임없이 높아지고자 하며 형제들을 미워하는 그 심령 가운데 서로 사랑하라 라고 말씀하시며 우리의 삶의 현장에 계셨고 또 우리의 죄를 위해서 진짜 실제로 채찍에 맞으시고 고통을 당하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또 저들의 죄를 용서하여 주셔서 기도하시는 우리 주님의 그 현실적인 실질적인 사랑을 우리가 우리의 몸에 지니기를 원합니다. 우리도 우리 믿음의 형제들, 우리 형제들을 사랑함을 통해서 사랑하면 할수록 고통스럽고 힘들고 어려울지라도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나는 하나님께로 태어났고 하나님께 속한 자이기에 사랑함을 통해서 하나님을 더 알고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위대한 것인가를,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얼마나 크신가를 깊이 깨달음을 통해서 더욱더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하나님을 아는 자, 하나님을 더 가까이 하는 저희들의 심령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